개발 환경 구축은 지금 다들 되어 있을 거야, 이제 프로그램 까는 거다라는 게 결론이었고, 그래서 우리는 원래 제이디케이라는 걸 깔아야 된다라고 지난 강의들에선 쭉 얘기를 했었거든. 그래서 난 보통 제이디케이 팔 버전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이번에 Eclipse 업데이트가 되니까 이거는 얘기를 안 했어, 내가 그때.
한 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, 원래 어, 이런 거가 있어요 라고만 했는데, 왜 그러냐면은 이거 깔 때 내가 팔 버전 깔았던 게 적용이 안 되더라고. 그리고 얘 깔 때 제이알이 이거를 같이 깔아줘, 알아서.
음,
그래서 처음 깔 때 이게 진짜 오래 걸렸잖아. 거의 한 시간 가까이 <laughs> 시간을 썼지. 그게 이제 요 제이알이라고 돼 있는 걸 같이 다운받고 적용하고 하는 게 다 포함돼서 그런 것 같아. 그래서 우리는 Eclipse가 깔려 있다라는 전제하에 얘기를 하자. 학원 강의에서 쓰던 거라서 폴더도 바꿔주고 뭐 이런 거 했는데 우리는 지금은 필요가 없다 라는 얘기였고, Hello World 찍어봅시다 라고 하면서 얘기했던 게 몇 가지 있었어.
음,
main이라는 method를 만들어야 된다. 그리고 그 안에다가 system out println으로 뭔가 찍어본다.
음,
저장하고 컨트롤 에프 십일로 실행한다 까지 했지. 그리고 그 과정에서 프로젝트 만들고 패키지 만들고 클래스 만들고 요 정도 얘기했고, 여기까지만 다시 해볼게.
음. 새롭군.
지난주에 했는데 새로 오면 <laughs> 새로 오면 안 되는데.
이거 어떻게 캐는 거였죠?
아니, <laughs> Eclipse 그냥
이거 어떻게 캐는 거였죠?
바탕화면에
아, 바탕화면에.
바탕화면 아이콘 없어. 프로젝트 하나를 만듭시다. 오늘은 그냥 연습용 프로, 프로젝트라고 할게. Practice. 그리고 모듈은 안 만든다. 그럼 여기다가 먼저 폴더를 하나 만들어주자라고 src 안에다가 패키지라는 걸로 만들기로 했었지. 나는 맨날 codes라고 이름을 지어줄 거야. 그리고 요 빈 폴더 이제 생겼으면 여기 안에다가 일단 클래스라는 걸 만들어 줍시다. 요거는 메인을 돌려준다라고 해서 나는 메인 드라이브라고 이름을 지어주고 있어. 딴 걸로 지어도 돌리는 데 문제 없어. 우리가 코드를 돌릴 때, 그러니까 뭔가 작성할 때 기본적으로 먼저 해주는 게 뭐였지? 메인을 만들어 주는 거였어.
어,
여기서 이렇게만 써놓고 많은 걸 한 번에 하는 단축키 뭐였을까?
음. 컨트롤 스페이스.
그치, 그거는 기억하면 돼.
아우, 그건 기억나네요.
<laughs> 컨트롤 스페이스로 main method 골라주면 이렇게 짠하고 이만큼이 자동으로 만들어지지.
바보 된 거 아니에요?
얘기했던 게 어떤 중괄호에다가 써야 되느냐 뭐 이런 거 얘기를 했었을 거야. 이렇게 만드는 것까지가 아까 Trello에서 얘기한 첫 아니, Eclipse 시작하고 패키지, 클래스 생성하고 메인 만드는 것까지 한 거야. 지난주에 어쨌든 한번 했으니까 기억하면서 <laughs> 들어야 돼.
네.
뭔가 문장을 찍어보자 라고 하던 게 시스템, 이것도 다 컨트롤 스페이스로 점 아웃 점 println을 다 해줬었는데 여기다가 뭐 hello world라는 문장을 찍어볼래요.
오. 음.
저장하고 컨트롤 에프 십일로 돌리면 이렇게 hello world 문장이 그대로 나온다 라고 하면서 연습 문제 하나를 냈었지. 내 이름도 찍어보자 라고 할 때 실컷 삽질을 한번 시켜놓고 가르쳐준 게 있었지. 뭐였는지 기억나? 그치?
아,
에스와이에프로 컨트롤 스페이스 하면 이렇게 한 번에 다 만들어준다. 그냥 큰 따옴표 바로 열고 조경진 이런 식으로 타이핑하고 엔터 치면은 끄트머리로 넘어온다.
음.
돌리면 위에 한 줄, 다음 줄 한 줄, 이런 식으로 코드를 짭니다라는 것까지가 지난주, 지난주, 지난주 거의 두 시간 동안 한 내용이 이만큼이야.
한 시간 설치하고
<laughs> 자고.
그치? 잡담하고 <laughs> 해보면 한 오 분도 안 걸리는.
그러니까 이 자바 시작하기에서 이 Trello 기준으로 우리가 한 게 요 연습 문제까지 한 거거든. 이거 syso 하면은 자동으로 해준다. 그리고 숫자 찍을 때는 큰 따옴표 안 감싸도 된다. 이런 거 했었지. 여기까지가 음, 자바 시작하기에 대한 내용이야. 여기까지만 일단 저장을 할게.